올댓부츠의 축구용품 증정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위 링크를 클릭해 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축구화의 모든 것 올댓부츠입니다. 오늘은 출시된 지 며칠 안 된 나이키의 신상 축구화를 구매해 봤는데요. 빠르게 박스부터 열어볼까요? 봄에 맞춰 출시된 프로그레스 팩 머큐리얼 베이퍼 14 엘리트 AG입니다. 저희는 카포 매장에서 직접 구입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레스 팩은 뜻깊은 의미가 있는데요. 진보라는 의미처럼 모든 대회에 참가하는 과정에서 팀들과 그에 속해 있는 선수들이 계속 진화하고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프로그레스 팩이 대회에 참여하는 선수들의 진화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과 맞게 챔피언스리그 8강에서 선수들이 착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제품은 색상만 다를 뿐 모든 기능은 기존과 동일하기 때문에 오늘 리뷰는 디자인 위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봄에 어울리게 아주 산뜻합니다. 어퍼의 색상은 football gray 컬러로 제작됐는데요. 사진으로 봤을 때는 화이트 컬러인 줄 알았는데 실물은 연한 푸른빛이 도는 gray 컬러입니다. Upper 위에는 축구화의 설계도를 표현했는데요. 베이퍼 포지트 upper, ACC 기능, 360도 가피 등을 설계도처럼 표시했네요. 발등과 뒤꿈치 부위에는 동그라미 패턴이 각각 새겨져 있습니다. AG outsole은 upper와 유사한 색상으로 제작됐고 stud만 볼트 컬러로 제작된 모습입니다. 베이퍼 14 엘리트 AG의 outsole은 짧은 인조잔디에서 착용했을 때 불안함이 느껴졌지만 어느 정도 상태가 괜찮은 인조잔디 구장에서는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Insole은 푸른색으로 제작됐고 그 위에도 설계도를 표현하는 이미지가 새겨져 있네요. 오늘은 프로그레스 팩에 포함된 머큐리얼 베이퍼 14 엘리트 AG 모델을 디자인 위주로 알아봤는데요. 자세한 실착 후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앞서 진행했던 실착 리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올댓부츠는 또 다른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